국내 야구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야구는 이게 이제 비이슈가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9야랑 1야랑 지금 다르게 지금 좀 하고 있기는 한데 국내 야구도 일단은 살펴보죠. 네. 자, 국내 야구 기아랑 NC. 기아 NC 형님들 한번 봅시다. 자, 오늘 기아 선발이 양현종이고 그 다음에 NC 선발은 오늘 신영우. 아, 신영우가 형님들 이 호주 가가지고 담금질을 좀 해오더만은 신영우가 던지는 경기들 많이 좋아졌죠. 원래는 진짜 볼질하는 걸로 정말 유명한 투수인데 최근에 삼성 상대로 5이닝 1실점 하면서 확실히 좋아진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게 신영우고, 신영우가 형님들 공 스피드도 잘 나오죠. 얘는. 올 시즌 방어율이 5.40인데 최근 직전 경기는 되게 잘 던졌습니다. 자, 그리고 기아 선발은 양현종 5.27, 최근에 2.1이닝에 5실점 하면서 한화 상대로 많이 털렸고, 양현종은 형님들 살짝 솔직히 내리막 타고 있는 건 팩트예요. 신영우가 결코 양현종한테 밀리는 느낌이 아니고, 그 다음에 지금 최근에 5경기에서 3승 1무 1패 하면서 NC 방망이도 기본적으로 잘 치고 투수들도 자기 역할 잘해주고 분위기 나쁘지 않고요. 오히려 방망이도 지금 잘 안 맞고 있는데 불펜도 조금 불안하고 최근 분위기도 좋지 못하고, 아, 형님들 요런 경기는 NC플, NC 역배가 저는 좀 가능해 보이긴 합니다. 이 경기 신영우 형님들 잘 끓기면 충분히 양현종이랑은 저는 해볼 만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NC 승에 역배나 프렌 둘 다 가능하고, 자, 언오버가 9.5점이 나왔는데 9.5점은 형님도 오버 봐야 될 것 같아요. 신영우가 직전 경기를 잘 던지기는 했지만 얘가 오늘도 이렇게 안정적인 피칭을 할지는 좀 두고 봐야 돼요. 아직 한 경기만으로 얘가 제구가 좋아졌다, 그렇게 보기에는 좀 어려워서 직전 경기 좋긴 했지만 이 경기 언더 보기는 저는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형님들 요거 9.5점이라고 하면 형님들 오버 보시고요. 요 경기는 기아 승이 많이 불안해 보이니까 NC 역배나 NC 2.5 풀 정도에서 생각해보는 것도 괜찮다. NC 2.5 풀 배당이 1.37이기 때문에 배당 나쁘지 않습니다. NC 2.5 풀도 형님들 개꿀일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자, 다음 경기. 자, 삼성은 아리엘 후라도, 그리고 KT는 윌리엄 쿠에바스. 이 윌리엄 쿠에바스 이 씨발 새끼 안 갑니다, 형님들. 삼성승. 아, 진짜 미안합니다. 저도 형님들 최선을 다해서 이거 분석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자, 이 개새끼 안 가요, 이거. 형님들 삼성승 보겠습니다. 이거 그지 새끼 이거. 올 시즌에 내 분석 방송을 가장 송두리째 흔든 새끼가 쿠에바스 이 쓰레기 년 이겁니다, 이거. 이 새끼 안 갑니다. 형님들, 이 쿠에바스 이 사람 새끼 아니에요. 내 올 시즌에 쿠에바스 갔던 경기 이 새끼 다 터뜨렸다. 아, 이거 안 간다. 이거 절대 안 간다, 이거. KT 방망이 잘 치제. KT 방망이 좀 잘 쳐가지고 좀 무섭긴 한데. <coughs> 아, 이거 진짜. 그래도 형님들 KT는 못 가지. 8.5점. 이거 오버. 이 후라도가 잘 던져버리면 오버가 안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언오버 형님들 조금 걱정은 해야 되고. 아, 근데 이거 진짜 형님들 이 쿠에바스는 정말 아닌 것 같아요. 네, 쿠에바스 때문에 우리 방송 시청자 형님들 얼마나 힘들었는지 진짜. 저는 형님들 요거 삼성 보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아, 이거 쿠에바스는 못 갈 것 같아요. 아, 오늘 한화 폰세 올라오네. 한화가 오늘 폰세고, 폰세 최근에 기아 상대로 5이닝 동안 5실점에 살짝 지친 느낌이 있긴 하다, 맞지 형님들? 홈에서는 야무지게 던지긴 하네. 방어율이 0.86, 올 시즌 방어율이 2.20. 폰세 형님들 홈에서 엄청 괜찮네. 원정에서는 자꾸 불안한 모습을 좀 보이긴 하는데 홈에서의 기록은 진짜 폰세네 형님들 야무지긴 하네요. 자, 그리고 임찬규 올 시즌 방어율이 2.80에 최근에 5이닝 3실점, 5이닝 3실점, 키움 삼성 상대로 별로 좋지 못했고, 서로 형님들 양쪽 기록을 보면 오히려 상대 전적은 임찬규가 두 경기 나와서 16이닝 동안 방어율이 0.56, 한화 상대로 엄청나게 잘 던졌고, 폰세는 LG 상대로 형님들 털린 경기가 있습니다. 아, 형님들 좀 애매한데 저는 형님들 이 경기 언더는 가면 안 돼요. 폰세가 그래도 이 직전 경기들 보면 실점이 많이 늘었고 임찬규도 이닝을 많이 못 던지고 실점이 많이 는 상태라서 이 경기 형님들 7.5점이라고 하면 이 경기 오버를 보는 게 저는 맞는 것 같아요. 예, 오버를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아, 이 경기 형님들 언더 볼 경기는 아닙니다. 승패 같은 경우에는 LG보다는 저는 한화가 좋아 보이긴 하네요. 폰세 뒤에 이어붙이는 우리 불펜들까지 휴식을 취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형님들 한화승은 좋아 보여요. 한화승은 좋아 보이는데 이 경기 형님들 사람들이 언더를 많이 보는데 언더 볼 경기는 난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와, 언더 형님들 많이 몰렸는데 저는 이 경기 형님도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를 어떻게 언더를 가나요? 예. 아니, 이 경기를 형님들 어떻게 언더를 보지? 이 경기 무조건 오버 봐야 되는 게임 아이가? 저는 형님 이 경기 한화승에 오버 보겠습니다. 오버 7.5점이면 저거는 형님도 언더 못 가지. <clears throat> 자, 롯데자이언츠랑 SSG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자, SSG는 형님들 김광현, 그리고 롯데는 형님들 오늘 감보아인데, 김광현이 최근에 선발 2연승을 하기는 했지만 피칭 내용이 형님들 별로 좋지 못해요. 5.2이닝 3실점, 5이닝 4실점 하면서 너무 좋지 못하고, 피안타도 형님들 되게 많고 홈에서의 기록이 좋지 못해요. 원정에서는 방어율을 2.08 던지고 있는데 올 시즌 홈에서는 5.65 던지고 있고, 롯데자이언츠 상대로는 첫 번째 경기이긴 하지만 작년에도 롯데자이언츠한테 되게 고전을 했던 게 김광현입니다. 아, 그래서 김광현 최근에 승리 승리 거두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세부 내용은 좋지 못하고, 작년 기록도 보면 롯데자이언츠 만나면 김광현이 조금 힘들고, 김광현의 형님들 솔직히 좀 물음표입니다. 오늘 물음표고, 감보아 경기 변경 안 됐다고. 오케이. <clears throat> 감보아는 최근 두 경기에서 6이닝 2실점, 7이닝 무실점 하면서 좀 약간 KBO 리그에 확실히 좀 적응을 해가고 있습니다. 감보아는 최근에 6이닝 2실점 두산, 7이닝 무실점 키움. 아, 근데 또 상대가 형님들 방망이를 너무 못 치는 놈들 상대로 던지기는 했네. 올 시즌 방어율이 2.959.
자, 방망이는 형님들 롯데자이언츠는 항상 이야기하지만 방망이는 진퉁이죠. 최근에 4승 1패 거두면서 방망이 3할대. 그리고 SSG도 LG 상대로 LG를 많이 괴롭히긴 했지만 패패. 근데 이때 방망이 잘 쳤어요. SSG가. 양팀의 방망이는 조금 올라와 있다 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8.5점이라고 하면 이 경기 형님들 언더 가능성이 조금 있기는 한데 양쪽의 방망이를 너무 잘 치고 있고 구장이 문학이라는 점을 생각했을 때 8.5점 언더를 주력으로 가는 거는 조금 불안감이 있을 것 같고요. 이거 형님들 그냥 롯데자이언츠 롯데풀 아니 롯데자이언츠 프렌이나 역배가 오히려 더 좋아 보이는데 방망이 롯데자이언츠가 더 잘 치고 감보아 최근에 김광현보다 형님들 페이스 좋고 김광현이 롯데자이언츠 상대로 상당히 힘든 모습을 보여주는 경기들이 많아서 이 경기는 롯데자이언츠 프렌 역배 가능성이 확실히 있어 보입니다. 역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역배 접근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 이 경기 형님들 언어버보다는 오히려 롯데 풀력이 좋아 보이니까 한번 접근해보실 분들은 접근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 이거는 어저께 형님들 매치업이랑 똑같죠? 알칸타라, 그 다음에 두산은 최승용. <coughs> 아, 근데 알칸이 형님들 너무 잘 던진다. 진짜로. 예, 알칸이 형님들 너무 잘 던져. 8이닝 2실점에 6이닝 무실점. 이거는 두산전에 6이닝 무실점이었고, 알칸타라가 형님들 원정이라고 해도 솔직히 이게 원정이 아니죠. 알칸타라가 잠실구장에서의 피칭이 엄청나게 많았잖아. 자기 소속팀이 원래 뭐 키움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점을 봤을 때는 이 알칸타라가 잠실에서 던지는 거는 원정이라고 형님들 저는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홈에서 무조건 던지는 느낌이 있을 것 같고, 최승용 최근에 6이닝 동안 6실점 하면서 별로 좋지 못했고, 야 형님들, 아 방망이가 불펜은 두산이 더 낫지 키움 불펜이 더 좋지 않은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알칸타라가 이닝을 많이 먹어버리면 키움의 불펜도 강해질 수가 있지. 선발이 이닝을 못 먹으면 불펜이 문제가 되지만 불펜이 약하더라도 선발이 이닝을 많이 먹으면 불펜이 강해진다고. 알칸타라가 이닝을 많이 때리기 때문에 저는 형님들 비슷하게 가면 선발 많이 이닝 던지는 놈이 유리하지. 야, 이거는 형님들 키움을 봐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두산 최근 5경기에서의 타율이 1할 9푼 9리에 1홈런이고 키움은 2할 1푼 6리에 3홈런이고 투수는 솔직히 키움이 더 좋고. 야, 이거는 형님들 키움을 보는 게 맞는 것 같노. 키움 승 언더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언더. 키움 승 언더 두 개 다 좋다. 키움 승도 좋고 언더도 좋고. 그 다음에 키움 승이 배당이 1.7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조금 있어 보이고. 저는 형님들 이 경기 키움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움 봐야 될 것 같아요. 두산이 방망이도 너무 못 치고 있고 잠실구장에, 그 다음에 두산에 있을 때 알칸타라가 잠실 많이 이용해봤고, 요런 걸로 봤을 때는 키움이 맞는 것 같다 이건. 자, 국내 야구 형님들 코멘트 여기까지 하고, 자, 다시 지금 국내 야구 형님들 만들어서 또 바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